자, 이제 두 번째 실무수행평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번부터 몇 번까지 있냐면은 35번까지 총 14문제입니다. 아, 정말 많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과 똑같이 여러분들은 여기 메뉴판에 여기 이제 보지 마시고요. 여기에 검색창을 꼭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 시간이 빨리 끝나요. 그래서 검색창에 영수수취명세서, 영수수취명세서, 받으럼, 받으럼, 거래처 원장, 거래처 원장, 거래처 원장, 그 다음에 1월개표, 1월개표, 1월개표 이렇게 해가지고 조회를 해주시면 돼요. 자, 영수증 수취명세서. 자, 클릭합니다. 자, 영수증 수취명세서 1번에 해당하는 자, 11 명세서 제출 제외 대상 금액은 얼마인가? 자, 영수증 수취명세서 1번. 자, 클릭합니다. 자, 명세서 제출 대상 금액은 얼마인가 라고 봤을 때, 자, 여기 있죠. 자, 제외 대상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대출 대상이 아니고 제외 대상. 요거를 위에 갖고 보셔야 돼요. 얼마냐면은 700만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금융보험 용역, 비영리 가의 거래. 그러니까 우리 아까 그 기부금에 대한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 1-1번인가? 예, 거기 제가 블로그 보시면 있어요. 예, 거기에 이제 비영리 법인과의 거래를 여기 입력을 해줘야지 금액이 700만원이 나와요. 그렇지 않으면은 100만원만 입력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정확하게 그걸 해줘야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2번 받으럼 현황입니다. 자, 당사가 1, 4분기에 할인받은 받으럼 총액은 얼마냐? 우리 아까 받으럼 할인받은 거 있었잖아요. 예, 그거를 조회를 하는 거예요. 어디에 있냐면은 부분 할인 분할배서 조회로 자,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처는 뭐 그냥 하면 되고요. 처리 기간은 1, 4분기니까 2022년 1월 1일부터 2022년 3월 31일로 해줘요. 안 뜨네요. 예, 그러니까 안 뜨는 거죠. 그러니까 부분 할인 이제 분할배서 조회를 했을 때는 안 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쓰냐? 그냥 어음, 그러니까 만기일은 아니고 할인이니까 그냥 어음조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할인을 해주고요. 그래서 이제 뭐 그냥 2022년 1월 1일부터 2022년 3월 31일로 거래처는 요렇게.
자, 봤을 때 지금 현재 두 건이 지금 할인돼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부분 할인이나 분할해서 조회에서는 없었기 때문에 두 번째 방법인 어음 조회에서 자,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럼 어음 조회를 하면은요, 할인받은 받을어음 총액으로 돼 있으니까, 그럼 할인받은 이제 받을어음 금액은 얼마냐라고 했을 때 어음은 지금 둘 다 할인을 돼 있고 얼마냐면은 3,200만 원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받을어음 총액 얼마냐면은 3,200만 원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거래처 원장입니다. 자, 2월 말 우리은행의 당좌예금 잔액은 얼마이냐? 자, 2월 1일부터 2월 28일이죠. 계정 과목은 98005, 아니다, 당좌예금이죠. 자, 98, 거래처 분류는 없고 98005 치주면 돼요. 아니면은 우리은행 당좌 입력해도 상관없거든요. 자, 그러면은 당좌예금 잔액은 얼마인가 라고 돼 있을 때 찾으셨나요? 그렇죠. 4,320만원이 2월 말 현재 당좌예금 잔액 금액이 됩니다. 우리가 당좌예금 입력하는 거 아까 우리 있었을 거예요. 일단 볼까요? 자, 보면은 우리가 2월 10일자에 우리 입력한 거 1970만원짜리 있죠. 매출채권 처분 손실한 거 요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24번 거래처 원장 조회입니다. 자, 4월 말 농협카드 우리 있었죠? 농협카드 있는 거. 자, 외상매출금 잔액은 얼마인가 라고 돼 있어요. 자, 얼마냐면은 외상매출금 잔액은 얼마냐 했을 때 3,058만원이 정답이 됩니다. 3,058만원. 우리 아까 저기 2-1번 문제에 농협카드에 대한 문제가 있었죠. 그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25번 거래처 원장 조회입니다. 9월 말 보통예금 거래처별 잔액으로 옳지 않은 거예요. 자, 1월 1일부터 9월 말까지 보통예금입니다. 예전과 보통예금으로 해주고요. 자, 거래처는 그냥 없던 걸로 합시다. 자, 그러면은 4개의 이제 거래처가 뜨는데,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국민은행 잔액이 맞나 안 맞나 확인해 볼까요? 자, 국민은행 잔액은 2억 1117만 6,614원입니다. 맞죠? 오케이, 넘어가고. 자, 그 다음에 신한은행입니다. 4억 6,821만 3,061원입니다. 일치합니다.
자, 외환은행 잔액 봅시다. 1억인가요? 아니죠. 1억 400대 있죠. 예, 틀렸고요. 하나은행 잔액 봅시다. 1746만 889원이 됩니다. 정답은 몇 번이냐면은 3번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거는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6번입니다. 자, 1월 개표 조회입니다. 자, 1월에 발생한 영업 외비용 금액은 얼마인가? 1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 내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영업 외비용 금액 있죠? 영업 외비용 금액은 얼마인가 라고 했을 때 합계 금액을 작성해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영업 외비용 금액은 얼마냐? 612만원 맞습니까? 그렇죠. 612만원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또 1월 개표 조회입니다. 자, 1, 4분기에 발생한 임차료 제조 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요 문제는요, 1-3번 해당하는 우리 리스에 관한 문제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입력이 돼 있어야지 정답이 됩니다. 자, F2번 눌러주시고, 컨트롤 F라고 임차료로 하도록 합시다. 자, 제조에 해당하는 임차료 금액 얼마냐면은 177만원 확인했습니까? 그렇죠. 177만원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정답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평가 문제 28번입니다. 1월개표 조회. 3, 4분기에 발생한 세운가 원가금은 얼마인가? 뭐 7에서 9월이죠. 근데 세운가 원가금이 지금 가로로 지금 판매관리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판매관리비로 해가지고, 자, 세운가 원가금, 자, 클릭합니다. 여기 있죠. 자, 총금액 얼마예요? 그렇죠. 180만 9,589원입니다. 그래서 1809589 여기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29번입니다. 자, 손익계산서 조회입니다. 자, 손익계산서의 이제 대소상각비 금액은 얼마인가? 우리 아까 항아리 신주단지에 그 회계 처리했던 거 있죠? 그거예요. 자, 대소상각비 밑에 보시면은 있습니다. 자, 어디 있냐면은 여기 있죠. 자, 얼마예요? 우리가 아까 그 하위 공고 할 때 입력해 놓은 난이 있죠. 얼마냐면은 200만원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30번 재무상태표 조회입니다. 자, 3월 말 미지급금 잔액은 얼마인가 라고 했을 때, 미지급금은요, 부채 쪽에 있습니다. 얼마냐면은 3105만원입니다. 정답은 3105만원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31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말 선수금 잔액은 얼마라고 했을 때 컨트롤 F로 이용을 해서, 자, 선수금에 자, 클릭해 줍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선수금 잔액을 입력을 했을 때 이제 3- 그러니까 2-2번에 우리가 입력을 했던 예림전자거 계약금을 하다가 그 다음에 예림산업에 이제 계약이 해지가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150만원 된 거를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맞아야지 정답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선수금 잔액 얼마냐면은 1320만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32번 문제입니다. 12월 말 미지급 세금 잔액은 얼마인가? 12월. 자, 컨트롤 F로 해서 자, 미지급 세금 찾아볼게요. 자, 얼마예요? 그렇죠. 1750만원이 답이 됩니다. 우리 아까 결산 때 입력해 놓은 거 있죠? 그거 법인세 등 그거예요. 요게 정답이 됩니다. 1750만원. 자, 33번입니다. 자, 12월 말 외화장기 차입금 금액은 얼마인가? 자, 외화장기 차입금 금액 똑같이 12월 달 금액을 찾습니다. 자, 얼마냐면은 4600만원이 정답이 됩니다. 요게 정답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 조회 기말 제품 잔액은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죠. 자, 기말 제품 재고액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컨트롤 F 이용해서 제품으로 하도록 할게요. 자, 얼마냐면은 3200만원이 이제 기말 잔액이 됩니다. 우리 아까 요거 3-2번 문제에 기말 제품 재고에 3200만원 입력했으면은 그게 정답이 돼요. 자, 문제 35번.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말 잉여금 잔액은 옳은 것은입니다. 아마 이거 금액 안 맞을 거예요. 근데 나머지 금액들은 제가 정확하게 입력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330-040-09인데 거의 근사치인 330-049-955 정답은 1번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